김병우 충북교육감의 수백억원대 학교 급식자재 납품비리 수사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이 이십일 오전 청주지검 앞에서 열렸습니다. 수사 촉구를 위한 시민 김왕발의 육백구십팔 명을 대표하는 일부 시민들은 이날 기자회견에서 지난 이월 김 교육감의 수백억 원대 납품비리 의혹을 수사해달라고 청주지검에 고발장을 접수했지만 팔 개월여가 지나도록 검사만 세 번 바뀌고 수사에 진척이 없다며 빠른 수사를 촉구했습니다.
저희, 그, 저희 그 고발인들은 그 김왕발 대표를 포함하여 김왕발 대표의 육백구십팔 명이 팔 개월 전에 여러 가지 김병우 교육감에 대한 비리 이 내용을 고발하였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팔 개월간 저 검찰청에서는 검사만 세 번 바뀌었고, 어, 고발인 조사를 마친 후에 직접적인 김병우 교육감에 대한 고발된 내용에 대해서는 전혀, 어, 수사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수사를 촉구하기 위한 기자회견을 부득이 하게 되었습니다.
김왕발 고발인 대표는 지난 수개월 동안 고발 비리에 대해 수사는 하지 않고 살펴보고 있으니 기다리라는 말만 반복적으로 들었다며 교육청 비용 집행은 교육의 질과 직접 연관되는 만큼 검찰이 각종 의혹에 대해 명확히 밝혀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지금 충북 산하에 한 오륙십 명의 업자들은, 기타 업자들은 전혀 뭐 사업을 못하고 있습니다. 선거 당시 캠프를 만들어서 했다는 그 캠프 인사들이 나쁜 캠프를 만들어 가지고 몇십 명이 지금, 어, <clears throat> 철통같이 에워싸고, 어, 한쪽으로만 사업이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을 그냥 놔두면은 안 됩니다. 어, 지금 내 나이 팔십이 세나 되는데 더 내가 뭘 바라겠습니다. 충북교육의, 어, 행정 자체가 원활하고 부패 없고, 어, 좀 교육자적으로만 배워가기를 기대하고.
이들은 이천십사 년 칠월부터 도교육청이 사백억 원대 학교 급식기구 등을 사들이면서 특정 업체가 팔십오 퍼센트 이상을 납품했고 엘이디 사업에 대한 수수료만 팔십억 원에 이른다고 각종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이와 관련 충북도교육청 관계자는 억측으로 의혹을 부풀려 개인의 명예를 훼손하고 있다며 검찰이 직권남용 등의 혐의가 있었으면 벌써 수사를 개시했을 텐데 안타깝다고 밝혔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